안녕하세요. 저는 바른 정치를 알리는 정치탁탁입니다. 오늘도 알찬 소식과 함께 우리 정치탁탁 가족분들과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 나아가는 정치탁탁입니다. 우리 보수의 뜻에 힘을 모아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 메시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정치탁탁 가족분들, 윤석열 대통령이 안타깝게도 구속기소가 연장되었습니다. 참으로 나라가 산으로 가는지 이제는 헌법재판소도 못 믿을 판입니다. 이에 따라 우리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입장문 발표와 함께 폭탄 발언을 쏟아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은 1월 26일 검찰이 윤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 구속기소를 결정한 데 대해 검찰의 헌정유린을 규탄한다는 입장을 내며 반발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이날 검찰의 구속기소 발표 이후 입장문을 내고 검찰은 스스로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의 기소 대행청이자 정치권의 시녀로 전락하는 최악의 선택을 하고 말았다며 최고 수사기관으로서 공수처의 위법수사와 불법행위를 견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내팽개친 것이며 공수처의 무수한 불법행위의 공범이 되는 역사적 과오를 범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오늘 대통령에 대한 구속기소는 검찰 역사에 지울 수 없는 치욕으로 기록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변호인단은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는 내란죄가 될 수 없다고 주장하며 권력의 정점에 있는 대통령이 도대체 무슨 권력을 찬탈하려 한다는 것인가라고 반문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그간 수사 과정에서 비상계엄 선포는 대통령의 고유 권한이라고 주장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변호인단은 거대 야당의 폭주에 의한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 국민을 향한 절박한 호소였으며 이제 많은 국민들이 이러한 대통령의 생각에 동의하고 지지를 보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변호인단은 또 검찰이 구속기간 연장을 두 차례 신청했지만 법원에서 모두 기각된 점을 언급하며 부실 기소를 강행하는 것은 책임 있는 수사기관의 모습이 아니다라며 검찰 역시 공수처와 마찬가지로 이번 수사의 목적이 실체적 진실의 발견이 아니라 대통령 구속과 끌어내리기였음을 자인한 것에 다름 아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아울러 이제 사법부에서 진실을 밝힐 차례라며 대통령과 대통령 변호인단은 온갖 위법 수사와 불법행위로 점철된 수사의 위법성을 치열하게 밝혀낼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앞서 검찰 비상계엄 특별수사본부는 이날 오후 윤 대통령에 대해 증거인멸 우려를 이유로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다. 현직 대통령이 기소된 건 헌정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윤 대통령이 국회 탄핵소추로 직무정지 중이지만 대통령실은 윤 대통령에 대한 지난 19일 법원의 구속영장 발부와 이날 검찰의 구속기소 결정에 잇따라 반발하는 입장을 냈습니다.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이날 저녁 기자들에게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여전히 국가원수인 대한민국 대통령을 불법에 편법을 더해 구속 기소한 현 상황이 너무도 야속하고 안타깝다고 전했습니다. 법원이 윤 대통령에 대한 구속 연장을 두 차례 불허했는데 검찰이 구속 기소한 것에 동의하기 어렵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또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내란죄 수사권이 없고 체포영장 집행과 구속영장 발부가 적법하지 않다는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의 그간 주장을 되풀이한 것입니다. 지난 19일 윤 대통령이 내란죄 혐의로 구속됐을 때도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기자들에게 다른 야권 정치인들과의 형평성에도 맞지 않는 결과로서 사법부의 공정성에 대한 국민적 신뢰를 떨어뜨리게 되지 않을까 우려된다고 반발한 바 있습니다. 법원과 검찰의 결정에 잇따라 유감을 표하고 있는 것이다. 이에 대통령실이 직무정지된 윤 대통령을 감싸는 데만 급급한 것 아니냐는 비판이 정치권에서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나라는 미쳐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뽑은 윤석열 대통령은 이 어렵고 험난한 시기를 잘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올바른 정치를 만들어가는 정치탁탁 가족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